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섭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저는 요즘 김동식 작가의 매니저가 아닌가 이런 오해를 많이 사고 있는데요. 저도 그 나는 지방대 시간 강사다와 대리사회라는 책을 쓴 작가이고요. 그런데 인터넷 게시판에서 어느 날 너무 재미있는 글을 보고 아, 이런 글은 출판되어야 한다 이러고 출판사에 가져가서 그 출판사에서 아, 그럼 이 책의 기획을 맡아주면 어떠냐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게 김동식 작가님의 책이었습니다. 회색인간이라는 책이었고요. 그 이후에는 김동식 작가님의 기획자로도 지내면서 이런저런 글을 쓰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을 바꿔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본 적이 아마 있으시지요? 영화나 드라마에서처럼 익숙했던 삶에서 내가 의도치 않았던 전혀 새로운 삶으로 바뀌면 어떨까? 누구나 이런 상상을 한 번쯤 해볼 겁니다. 미국의 유명한 소설가인 스티븐 킹이 있습니다. 세탁장 직원, 경비원, 학교 교사 등 생계를 위해서 다양한 직업을 전전했다고 해요. 그 와중에 쓴 캐리라는 작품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스티븐 킹은 이제 전업 작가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글을 쓰면서 이제 우리가 아는 스티븐 킹이 되었죠. 근데 갑자기 제가 생뚱맞게 스티븐 킹의 이야기를 드리는 건 오늘 만나볼 김동식 작가라는 그 작가가 대단히 그와 닮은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문예술 콘서트 오늘은 변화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글로 쓰는 즐거움이라는 주제로 10년간 주물공장의 노동자였다가 지금은 작가가 되신 김동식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김동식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동식 작가님은 글 쓰는 법을 배워본 적이 없다라고 해요. 그리고 책이라고는 평생 10권 정도를 채 안 읽었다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면서도 약 2년 동안 380편에 이르는 단편 소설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5권의 소설집을 얼마 전 출간을 하셨죠. 지금까지 없던 소설이다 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지금도 카카오 페이지에 매일 새로운 소설을 연재하고 계신 김동식 작가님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동식입니다.
네, 잠깐 앉으시고요.
아, 예.
작가님 반갑습니다. 저기 우선 작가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16년 5월부터 인터넷 사이트에 글을 올리기 시작해서 300편 정도의 글을 썼고 그게 5권의 책으로 나왔습니다. 300편이 다 들어간 건 아니고요. 그중에 재밌는 것만 뽑았어요. 네, 그게 답니다.
<laughs> 네, 작가님 이제 제가 하나하나 다 여쭤보면서 작가님이 어떠한 분인지 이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제가 처음에 스티븐 킹을 소개를 해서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부담되죠.
<laughs> 작가님 어떻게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뭐 작가 대 작가라는 구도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스티븐 킹과 닮은 점이 무엇이냐라고 할 땐 일단 전직입니다. 보통 소설가들이라고 하면 전직, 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소설가였을까? 글쎄 고민을 하게 되는데 스티븐 킹은 뭐 세탁소에서도 일을 했다 그러고 경비원으로도 일을 했고 학교에서 교사로도 일을 했다라고 하는데 김동식 작가님은 그 타일을 시공하는 일을 배우셨다고 하고, 네, PC방 알바, 뭐 주물공장 등에서 일을 하셨습니다.
잠깐요.
재밌는 건 두 작가가 다 생계를 유지하는 일을 하면서 그때 쓴 소설로 이제 자기 인생의 변화를 직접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닮은 점으로는 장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둘 다 공포, SF, 환타지 장르의 작품을 주로 씁니다. 그리고 그 쓴 소설들이 대중적으로 잘 되었다라는 것도 비슷하고 그 공포의 주체를 뭐 귀신이나 유령이나 뭐 그런 괴물들이 아니라 사람, 일상의 사람으로 그려내고 있다는 점도 대단히 비슷합니다. 다음은 작품의 편수인데요. 작가님 되게 많이 쓰셨잖아요. 그렇죠?
짧잖아요.
<laughs> 스티븐 킹도 500편의 작품을 썼다라고 합니다.
그분 길어요.
근데 30년 동안. 하지만 작가님은 2년 동안 380편을 쓰고 있어서 뭐 그냥 압도적인데요.
예.
두 분 다 매일매일 꾸준히 글을 쓰는 자세 때문에 이렇게 다작이 가능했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근데 지금의 추세라면 제가 알기로 작가님이 지금 책을 출간한 이후에도 3일에 한 편씩은 꼭 신작을 쓰고 계시거든요. 저는 이게 물리적으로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이런 작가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1년 안에 500편을 채우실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비교해 보니 참 비슷한 분이 많은데요. 작가님, 올해 500편 채우시는 거 맞습니까?
아니요.
<laughs> 그러면 올해 몇 편 쓰실 것 같아요?
한 400 몇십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작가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시간적으로. 85년생 34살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5년이 지나도 여전히 30대이신데 저는 <laughs> 제가 작가님께 기대하는 건 한번 1000편에 가까운 글을 30대에 쓸 수 있다면 이건 얼마나 멋진 일일까. 물론 우리 인생을 산술적으로만 재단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이분은 그걸 염두에 두지 않고도 그냥 일상에서 그걸 해낼 제가 아는 거의 유일한 소설가가 아닐까 싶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해볼게요.
<laughs> 네, 작가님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김동식 작가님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작가님이 공장에서 10년 넘게 일을 하신 덕분에 노동하는 작가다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글을 쓰기 전 작가님의 삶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합니다. 좀 그에 대해 이야기를 좀 들려주세요.
주물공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주물공장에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퍼나 단추, 벨트, 버클 같은 의류 장식 있잖아요. 그거를 만드는 공장인데요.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출근해서 하는 일을 설명드리면, 아침에 출근하면 기계 앞에 딱 앉아요. 앉으면은 이 기계가 원심동력기라고 제자리에서 아주 빠르게 돌아가는 판이 있어요. 그 판에 금형이란 걸 넣거든요. 그 붕어빵 틀 같은 금형이 있어요. 그 틀 안에는 이제 지퍼의 모양, 단추의 모양 같은 게 금형으로 있겠죠. 중앙에 구멍이 뚫려 있는 틀이고요. 그게 제자리에서 아주 빠르게 돌아갈 때 옆에 있는 아연로에 쇠가 500도로 녹아서 쇳물이라고 하죠. 아연이 500도로 녹은 쇳물이 있거든요. 저는 그거를 국자로 퍼서 그 빠르게 돌아가는 그 구멍에 부으면 되는 겁니다. 그 원심력 때문에 쫙 퍼질 거 아니에요. 금형에서 붕어빵 그 틀로. 그러면 그게 쫙 퍼져서 식으면은 빼고 다시 넣고 붓고 빼고 넣고 붓고 빼고 넣고 붓고, 이거를 하루 종일 반복하는 일입니다. 제가 하던 일이.
그러면은 뭐 버클이나 지퍼 같은 걸 만드셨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평생, 그러니까 10년 동안 몇 개 정도의 버클을 만드셨냐고 여쭤봤었는데 기억하시나요?
네. 예.
그때 답하신 거?
5천만 개 정도 됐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의 숫자만큼 그동안 버클을 만드셨는데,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우리는 김동식이란 작가의 글을 최근 1년 동안 읽게 되었지만, 아, 이 작가가 만든 어떤 지퍼나 버클 같은 것을 이미 내가 그 옷을 입었을 수도 있겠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이 작가를 만나본 그런 사이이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달까요?
생각보다 확률이 높지는 않을 거예요.
아, 5천만 개인데요. 아, 수출하시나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 희한하게 제가 만든 걸 제가 한 번도 못 사봤어요. <laughs> 신발이든 옷이든 내가 만든 거 왜 없지? 이 생각만 하고. 우리나라의 제조업 공장이 많네요.